무서운 이야기 썰 시작합니다. 불을 낮추고 이어폰을 착용해주세요. 화면 두 번 터치는 큰 힘이 됩니다. 심야 라디오 방송을 맡은 지 일주일째 되던 밤이었습니다. 전화 연결 코너에 이름 없는 청취자가 들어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신호가 잘 안 잡혀서요. 목소리는 눅눅했고 말끝마다 멀리서 물 흐르는 소리가 섞였습니다. 저는 늘 하던 대로 물었습니다. 어디서 듣고 계세요? 그녀 대답했습니다. 지하예요. 엘리베이터가 멈춰서. 그 순간 스튜디오 콘솔 위 전화기 창에 낯선 숫자가 떴습니다. 영 층. 저는 장난 전화라 생각했지만 그녀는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. 진행자님, 어젯밤에 라디오에서 들은 얘기 문 열지 말라고 했죠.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어젯밤 방송에서 그 말을 했거든요. 갑자기 연결이 끊겼습니다. 잠시 뒤 라디오 주파수가 스스로 미세하게 움직여 같은 목소리가 다시 잡혔습니다. 여긴 비상등만 켜져 있어요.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. 그녀는 속삭였습니다. 문틈 아래 물이 스며들어요. 저는 경찰과 건물관리실에 동시에 전화했고 덕분에 방송은 중단되었습니다. 스튜디오 불을 낮추고 창밖을 보는데 유리벽에 제 뒤로 누군가의 실루엣이 겹쳐 보였습니다. 그때 야간 경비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 지금 방송국 지하 비상계단에서 여성 한 명 구조했어요. 저는 안도의 숨을 쉬었죠. 그런데 십 분 후 경비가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방금 그 여성 구조 못했습니다. 비상계단 물 잠겨 있고요. 통화 기록도 없어요. 그 순간 스튜디오 모니터가 번쩍이며 마지막 통화 녹취가 자동으로 재생됐습니다. 이 방송 덕분에 덜 무서웠어요. 내가 내려가야 하는 곳은 영 층이라서. 끝나면 같이 내려가요, 진행자님. 그날 이후 제 방송은 자정이 되면 항상 한번 끊깁니다. 그리고 시스템 로그에 한 줄이 남습니다. 영 층 연결됨 익명 청취자. 오늘 이야기 소름이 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